Weekly EdTech Issue, 러닝스파크가 사월 이십팔일에 지난 한 주 동안 에듀테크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이십오일 국회에서 열린 교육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에 대한 논의가 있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영호 교육위원장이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무리한 추진으로 교과서 업체가 수천억 원대 손해배상 소송을 하면 다음 정부에 부담이 될까봐 우려된다고 지적했는데요. 이에 대해 이주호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차기 정부에 무리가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답했습니다. 또한 만약 에이아이 디지털 교과서의 교과서 지위를 박탈하는 법을 다시 발의하면 비용 부담이 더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크고 그 결과 교육 격차가 심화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둘째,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 청소년을 위한 인공지능 교육 진흥 행정명령에 사인했습니다. 주요 목표는 학생에게 에이아이 사용 방법을 가르치고 교사 역량을 강화해 교육 성과를 개선하는 것입니다. 교사 교육에 투자하는 점은 환영하지만 충분한 시간을 들여 신중하고 전략적으로 적용해야 한다는 반응이 있었습니다. 셋째, 이스라엘에서 세계 최초로 국가 차원의 에이아이 튜터 시스템을 전면 도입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튜터는 학생의 학습 수준 및 성향에 맞게 적응적으로 개인화 학습 경로를 제공합니다. 이는 에이아이 아바타 플랫폼 이셀프와 초중등 교과서 출판기관 Center for Educational Technology의 파트너십을 통해 제공됩니다. 넷째, 러닝스파크가 미국 아이킵세이프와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아이킵세이프는 미국의 아동학생 개인정보보호 인증기관인데요. 이번 엠오유를 통해 러닝스파크는 에듀테크 기업들이 미국의 개인정보보호 국제 인증을 취득할 수 있도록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상 러닝스파크 윤성이었습니다. 에듀테크 뉴스는 AskEdTech에서 만나보세요. Weekly EdTech Issue, 새로운 소식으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